Saw your face on a black and white movie screen. In the grey of the world, your eyes were piercing green. Help I've out of flair, 'cause I just don't care.
남양주시 주광덕 시장은 지난 이십칠일 청년 커뮤니티 지원사업 뭘해도 되는 모임 성과 공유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. 뭘해도 되는 모임은 청년들이 스스로 모임을 기획하고 운영하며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하는 지원사업입니다. 이번 사업에서는 지난 칠월 선발된 청년 캡틴 열아홉 명이 백칠십삼 명의 청년 크루와 함께 약 삼 개월 동안 운동, 학습, 취미, 커뮤니티 활동 등 다양한 주제를 중심으로 모임을 이끌며 지역 청년들의 연결과 성장을 이끌었습니다. 성과 공유 행사는 세 개의 우수 모임 발표와 참여자들의 성과물을 전시하는 형식으로 진행돼 사업에 참여한 청년들의 열정과 노력을 한자리에서 공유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번 행사를 통해 지역 청년 주도의 모임이 가진 잠재력과 지속 가능성도 조명되었습니다. 사업에 참여한 한 청년은 바쁜 일상 속 만날 기회가 없는 같은 지역 청년들과 공통의 관심사로 연결되는 특별한 삼 개월 경험이었다라며 앞으로도 청년들에게 이러한 기회가 많이 주어졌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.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지역 청년들이 스스로 기획하고 운영하는 경험을 통해 운영하는 경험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며 이번 모임은 청년들이 주체, 주체적으로 참여해 서로 배우고 협력하는 과정을 통해 지역 내 새로운 커뮤니티 문화를 창출한 좋은 사례라고 말했습니다.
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기자였습니다.
I'll chase you like a dream.